엄마 저 창고 쬐는다 이러더라. <laughs> 좋은 날 치고 있는데 치고 있더만 오빠 창고 쬐는다 그래. 조용히라 뽕선다 나는 맞아 뒤진다. 내일 붙여이렇게 하더만. 내 그럴 줄 알고 내가 가지.
니 그날 하면 내나 부순다.
어?
난 하면 내나 부숴. 장구도 치다 못하면서 장구 채, 장구 궁채.
아 중요한 건 또 마지막에 지가 지가 막
니, 니 그자 북채도 깨빈다, <laughs> 북채도. 북채도 깨비. 아니, 얼마나 그 힘을 좀 북채를 깨비겠노.
이거는 약물거든.
여보세요?
야, 아무런 게 필요 없다.
이거 보다 좀 죽여버릴라지 말았냐.
아, 저 사람 손에 가면 그만, 그 필요 없다. 다 뽀사빈다.
아, 그래 얼마나 멋있는 거.
장구나 잘 치고 보수모, 말이나 안 하지.
내 말이.
치다 못하면서 막 장구 채고 막 궁채고 다 없다.
이 안 그래도 내가 맨날 장구 친다 이거 뽕순자를 위해서. 마지막 손님 오는데 저녁에 그 다음 날에 누구 하는 데에서 그 뽕순자를 새로 갔었거든. 새로 갔는데 형도 마지막 손님이 있대. 내가 장구 치고 나 좀 앉아 있었어. 마지막 손님이 있대 막. 씨, 누구 한 자리에 가더라고. 나 오는데 손님이 어머 저 장구 구멍 난다 구멍 난다. 그래 내려고 조용히 해라. 이 뽕순자 나 맞아 뒤진다 내. 내 장구를 갖고 간 기라. 그래 그게 내 장구라. 이래거든. 내 장구 두 개거든.
아니, 그 장구를 저렇게 깨놨으면 붙여야지. 내 깨라.
지, 지금은 뭔가 씨발 부지도 구제버리라 부지도 또 깼는데 안 되는 기라.
아, 소리 안 나, 저 새끼 뭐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유, 세상에. 이 뭔 일이디야, 뭔 일이디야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순이김님, 겨울님. 리영절도 바뀌네. 영어에서 영절. 이 양반 뭐하는 양반이 보고 싶어. 궁금해 죽겠어. 오, 얼굴도 안 보여주고 말이야. 이영절님 또, 리영절로 바뀌었네 또. 리황태자, 리씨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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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요즘 많이 바뀌네. 크크크. <laughs> 겨울님. 아, 우습다. 아이고. 어서오세요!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 <laughs> 죽겠네. 아. 오늘 참 음주 한잔하고 낮에 참 하고 이 사람이 안 키워서 늦게 나는데 세상에. 손님이 또 오셨슈. 아, 나 환장하네요. 오호호.
소원 이렇습니다. 일동. <laughs> 눈이 많이 오네. 어느 쪽이세요, 국형님은? 이건 좀 올려주세요. 어디냐고. 나 눈 오면 좋은데. 근데 운전할 때는 정말 짜증나요.
이거 다시 우리 앉지 그 앉지.
운전할 때는 짜증나는데.
아니 여기
어서오세요.
이거 앉아도 되고 이제 아무 데나 앉아 이거 다시
시끄럽다.
<laughs>
시끄러운 건 똑같아.
내가 오늘 술 안 됐다.
예?
술 안 됐다.
그래 오늘 뭐 명진 네번 죽었다. 야 뽀뽀해 주겠다.
하!
뽀뽀해 주고 싶어 얼마나 예쁜지 진짜. 아이고, 야 우리 집 올 때 만나 뽀뽀가 되고.
일 점 육오만, 예, 만 육천오백 명인데
자주 안 와.
집 앞에 사이다
구독자가.
한 번씩 오시는데.
우리 오늘 귀하신 또, 근데 십이월 달이라고 옛날같이 막 뭐 손님 막 버글버글 하고 그러진 않습니다. 근데, 아, 근데,
아니요. 콩콩 만들어 콩콩.
아,
여기 또 대필라.
혹시라도 저,
형님, 신경 한번 써주시오. 저, 박사가 곧 끝납니다.
예,
겨울에는
내가
연수봉 신경 한번 써주세요. 저는 저 이야기 안 할게.
아이고 참. 저것도 참말로 요즘 그래 저 오직하면 요즘 씨발 장난 아니다. 애 엄마가 이렇게 여하고 보호사 가라니까.
그, 한 달에 저, 동생만 없이 이자 상장을 이래 그,
참 내가 있어.
제로 한 번만 봐주시오. 신경 좀 받을게. 그럼 저는 더 이상 이야기 안 할게.
옛정이 매이지 말고.
맨날 아까부터 형님 담배 피다. 형님 담배 몇 개입니까?
뭐 담배?
요,
니가요 그거. 그거 니 혼자 담배.
아, 오늘 낮에 좋은 기분으로 그동안 이제 삼 일, 삼 일, 사 일이죠.
나는 전자담배 피우고 그냥 한 번씩 피야. 전자담배 피우고.
사 일 동안 열심히 공연해가지고 좋은 마음으로 인사드리고 낮에 또,
그렇지.
아, 그리고 또 우리 이왕 대장님이 옷도 보내주시고, 또 어디냐, 금천구 공연 갔는데
잘했습니까? 그, 저, 조유세페 아들 와, 앞에서 하트 같은,
최규동 형님, 최규동 형수님, 또 회장님, 신영진 회장님 오셔가지고 앉아 계시는데 어찌 힘이 나는지 알고 보니까 그날 쇼는 최민희 콘서트였습니다.
예. 그래서,
그래가지고 너무 열심히 잘했는데, 그 어제 할라 했는데 너무
하트도 내 아는
사장님 여름에 보고
주의 또 관계 그래서 제가 오늘 할라 했는데 또 늦잠 자가지고, 아, 오늘 또 열심히 일하고 내일 인사드리고 약속을 드리면서
알지.
노래 그래도 한 개 하고
아, 정말 죄송합니다.
오자마자 벌써 들어가요.
아니 술 먹었네 하는 거 본게 지 얼굴 본 게 하나도 안
행님부터 주세요.
자, 우리 첫 손님 오신 분들 노래 신청하시고요. 노래는 무료입니다. 무료. 예, 노래는 원 없이.
아니 자기가 먼저 한 개 하고
아이, 그러니까 우리 손님들은 무료니까 마음껏 하시고, 한 테이블 있을 때는 예, 무한정 혼자만 계속, 두 테이블 있을 때는 네 곡씩 이렇게 돌아가니까 그 점 양지하시고, 노래는 무료입니다.
자기 삼십만 원.
노래는 무료. 이국 가수님의 저희 집 큰 손님이신데, 이국 가수님 저 유튜브, 아니요, 형님이 첫 손님이세요.
선생님 맞아가.
아니, 우리 저 사장님께서. 예, 노래 신청하세요. 자, 제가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.
만남, 만남, 만남.
예썰 만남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.
잘라야 돼, 잘라야 돼. 사랑의 불씨가 가슴에 불 질러놓고 내 정이 들려오는 그 사랑 지켜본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높이 큰 고비가 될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요거 하나만 하고 끝내자. 여기서 우리 예.
날씨가 너무 추워.
여기 이제 우리 손님은 왕이다. 이제 손님이 좀 시끄러워 싫어하니까 그냥 오늘 여기서 예, 방송을 마치고요. 내일 다시 일곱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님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우리 황태자님, 이재인 언니, 또 우리 겨울님, 아까 문태민님도 들어왔던데, 예, 영조님, 예, 그리고 모르겠다. 네, 우리 저기 진하게 우리 규동 오빠, 규동 오빠 안녕. 내일 봐요.
내도 돼요? 응, 나 때렸어.
니, 그, 저, 담배 피워라.
요요.
어.